쉽지 않다. 금요일 퇴근길에 SRT 타는 거 쉽지 않다. 안녕 여러분. 저는 오늘 금요일인데요. 내일 지수님 결혼식이 있어서 오늘 좀 미리 먼저 가 있으려고 퇴근하고 지금 수서역에 와서 차를 탈 겁니다. 7시 15분 걸로 해놔가지고 사실 마음이 좀 쫄렸거든요. 다행히 30분 정도 전에 도착을 잘해서 편의점에서 먹을 것도 좀 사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부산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조금 지연돼가지고 원래보다 10분 정도 늦게 도착했어요. 빨리 일어나고 싶어요. 엉덩이가 부서질 것 같아. Oh my 엉덩이스. 기분 너무 좋아. 얼마만이야. 너무 좋다. 회사를 안 갔다면 더 좋았을 텐데. 부산역 도착했고요. 자, 여기서 버스 타고 광안리로 가가지고 오늘은 그냥 술 한잔하고 그러고 최대한 놀 겁니다. <laughs> 이 시간에 이제 밤에 부산에 도착하는 거는 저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굉장히 새로워가지고 한번 그냥 카메라 켜봤습니다. 캐리어를 들고 올지 말지 엄청 고민했는데 그냥 들고 왔거든요. 이러나 저러나 불편하고 힘든 건 마찬가지. 가보겠습니다. 굉장히 한산하네요. 굉장히 한산해. 나 왜 이렇게 약간 술톤이지? <laughs> 술 안 먹었는데 아직. 너무 좋잖아. 아마 41번 타면 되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맞아요. 아, 지금 약간 배가 고픈 건 아닌데 또 안 먹기는 뭔가 조금 아쉬운데. <laughs>
이번 정류장은 경성대 부경대역입니다. 다음은
여러분, 호텔 도착했습니다. 맨날 그렇듯 똑같은 곳으로 왔고요. 지금 조금 배고픈데 지금 먹고 100kg 찔 것이냐? <laughs> 일단 방에 들어가서 짐 좀 풀어야겠어요. 이게 기차는 괜찮았는데 오히려 이 역에서 여기까지 오는 게 오늘 유난히 길게 느껴지네. 그리고 지금 방금 엘리베이터에서 너무 맛있는 냄새를 맡아버렸어. <laughs> 어디 보자. 지난번이랑 똑같은 방 같네요. 이게 왜 맨날 내가 똑같은 방에 배정받는 것 같지? 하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항상 엄청 먼저 한 달 전에 예약 열리자마자 예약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 그럼 이제 우선적으로 아무래도 좀 먼저 예약한 사람한테 배정을 해주다 보니까 여기가 멤버십 이런 게 전혀 없거든요. 나 진짜 멤버십 해줬으면은 한 2박 정도는 무상으로 묵을 수 있을 정도일 텐데. 오면서 그 버스에서 딱 그 창문으로 내 얼굴을 딱 봤는데 내가 살이 진짜 너무 많이 빠진 게 이 버스 창에서 딱 보이는 거야. 먹을 마음이 조금 사라졌었는데 어? 싶었다가 지금 엘베에서 너무 맛있는 냄새 누구 뭐 포장해 오셨나 봐요. 그거 맡고 지금 마음이 <laughs> 다시 바운스 바운스. 내일 결혼식 가야 되니까 자켓 이런 걸 좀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그거 옷 정리 싹 하고 좀 생각 좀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행 오실 때 팀 같은 거 갖고 오기는 조금 뭔가 너무 무거울 것 같고 호텔에 다림이 보통 빌려주긴 하는데 안 되는 것도 있잖아요. 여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럴 때 이런 작은 스프레이 같은 거 챙겨 오셔가지고 이렇게 물이라도 뿌려놓으면은 다음날 입을 때는 괜찮습니다. 이거 흰옥에다가 제가 물만 담아온 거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캐리어에 갖고 오니까 조금 이런 데 구겨져가지고 오늘 물 뿌려놓고 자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차피 금방 마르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 많이 구겨졌다. 이렇게 좀 구김 있는 데는 싹 한번 뿌려주세요. 여러분, 저 화장 엄청 잘 되지 않았나요? 여기 와가지고 그냥 여기 쿠션만 다시 발라줬는데 그 메이크업샵 가서 쉐딩을 배워와서 근데 이걸 추가하니까 엄청 사람 얼굴이 진짜 입체적으로 보이긴 하는 것 같아요. 왜 그 친구들이 쉐딩에 그렇게 집착하는지 이제 알겠다니까. 와우! 가서 맛있는 거 먹자! 광안리 앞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약간 다리가 현란한 스타일로 반짝이네. <laughs> 뽕짝 느낌인데? 트로트 나와야 될 것 같은 바이브인데?
여러분, 여기 저장해놓은 구구바라는 데인데 원래 여기를 가려고 왔거든요. 근데 저쪽에 수달바라는 게 지금 있어요. 한번 가보면은 우리술이라고 써있어가지고 제가 또 막걸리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여기가 더 제 스타일일 것 같긴 한데 사람이 조금 많거든요. 그래서 구구바 가보고 사람이 너무 여기보다 적으면 여기를 그냥 가야겠어요.
그래, MZ.
노는 애들이 어린 애들. 난 같이 노는
같이 노는 애들 99년생.
나도 없긴 해. 같이 노는 애들. 2년.
야, 얘기하고 있잖아.
나 또래 아니었는데. 네? 어떤 거?
탈락입니다. 고마워. 그래, 하나씩 해서 나눠 먹어.
하나도 안 보이네. 여러분, 지금 여기 하늘에 별이 막 쏟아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동시에는 나 별 근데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보는데, 아, 카메라로 하나도 안 나오네. 아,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안 나올 수가 있냐? 진짜 많아요. 와, 대박이다. 여러분, 저 씻고 왔어요. 머리, 원래 저는 머리 밤에 감는데 내일 아침에 지금 저 컨디션이 너무 좋거든요. 지금 여러분 몇 시냐면은 <laughs> 지금 새벽 3시예요. 근데 <laughs> 컨디션이 너무 좋아. 너무 좋고 내일 결혼이 오후 결혼식이어서 체크아웃을 막 그렇게 엄청 서두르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리고 짐캐리도 예약을 해놨어. 그리고 컨디션이 너무 좋아. 그래서 내일 아침에 왠지 뛸 수 있을 것 같아요. 머리를 어차피 그러면은 오늘 밤에 감고 내일 또 아침에 감기가 너무 말리고 잘 자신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샤워만 싹 하고 얼굴만 싹 씻고 그러고 왔어요. 그래도 올해 중에 가장 길게 부산 텀을 지금 두고 온 건데 오랜만에 오니까 기분이 더 좋네요. 이렇게 사람이 소중함을. <laughs> 오늘 여러분 사실 광고가 포함되어 있는데 아마 제 영상에서 광고를 제일 많이 한, 그리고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제품인 잇츠스킨의 소방감 패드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잇츠스킨 패드 정말 제가 너무 여러 번 보여드렸는데 오늘 스킵하지 마시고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제품의 장점을 완전 제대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술 한잔 하기도 했고 이제 아침에 이제 내가 집에서 오늘 몇 시에 나왔어? 출근 10시에 했으니까 지금 12시간 넘게 지금 이렇게 쩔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얼른 요 소방감 패드 먼저 붙여줄 건데요. 이제 저 여행 와가지고 이렇게 파우치에 있는 걸 들고 왔는데, 원래 그 제가 집에서는 그 파란색 본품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패드의 이제 장점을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영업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얼굴이 엄청 뜨거워요. 엄청 <laughs> 뜨거운데. 근데 내일 또 결혼식 가야 되니까 피부 진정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근데 지금 그거를 간과하고 내가 술을 막 먹었다. 그 얼굴 지금 뜨거워 미치겠는데, 얘가 패드라기보다는 좀 작은 마스크팩처럼 느껴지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얘가 약간 젤리, 완전 겔 타입은 아닌데 면이긴 면인데 굉장히 좀 이 말캉한 느낌이 드는, 지금 이거 붙여지는 거 보셨어요? 얼마나 이 패드가 얇냐면 지금 여기 시뻘건데 이렇게 그냥 이렇게 엄청 얇아요. 그리고 밀착력이 웬만한 마스크팩들보다 훨씬 좋거든요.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붙인 티가 거의 안 날 정도로 엄청 패드가 얇고, 그 마스크팩들 중에서도 엄청 얇은 애들 있잖아요. 딱 그거 붙여준 느낌이랑 비슷한데, 이게 이제 메인 성분이 감초줄렌이라는 성분인데, 그 감초줄렌이라는 성분이 여러분 진정에 굉장히 특화가 된 성분이에요. 이렇게 얇고 밀착력 좋은 원단을 만나가지고 더 시너지를 확 주고 피부에 그 진정 성분을 잘 이렇게 전달해주는 그런 느낌? 이 진정되는 성분이 원단이랑 너무 잘 어울려. 이렇게 밀착되는 느낌이 아니었으면 솔직히 이렇게까지 효과가 체감됐을 것 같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 패드를 좋아하는 게 일단 밀착력이 너무너무 좋고, 패드가 피부에 닿았을 때 느낌도 너무 좋고, 제가 뭐 제품 추천하면은 되게 제가 기름지고 막 쩍쩍하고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 이것도 혹시 그런 제형일까 조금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얘는 다른 스킨케어랑 충돌하지 않을 만큼 수분감이랑 진정만 살짝 주는 그런 정도의 되게 어떻게 보면 산뜻한 그런 패드거든요. 뭔가 겉돌거나 되게 찐득한 보습감을 주는 그런 패드는 아니에요, 솔직히. 그래서 오히려 더 다양한 피부 타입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 내일은 제가 지수님 이제 결혼식 가야 되는데 제가 그 브이로그 좀 찍어드리고 싶은 거예요. 지수님은 제가 너무 결혼식을 즐기지 못할까봐? 그러니까 지수님 입장에서는 이제 내가 손님인데 막 뭔가 촬영 도와드리고 이런 게 되게 마음이 쓰이실 것 같은 거예요. 전 진짜 그런 거 하나도 상관없거든요. 어쨌든 제가 지수님 매니저기도 하고 그 영상 같은 거 남기고 싶으실 텐데 막 친구들한테 부탁하기 좀 애매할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제가 찍어드리면 마음이 편해가지고 먼저 말씀드렸더니 지수님도 좋다고 하셔가지고 지수님 영상 좀 잘 남겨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카메라도 일부러 이거 갖고 왔고, 아마 내일은 아침에 일어나서 좀 뛰고 식장에서 밥을 주긴 하지만 그래도 부산까지 왔는데 좀 다른 데도 먹어보고 싶고 제가 좋아하는 브런치도 먹고 싶고 이래가지고 가보고 싶었던 브런치집 좀 저장해놓은 게 있어서 아침에 그거 먹고 식장으로 넘어갈 것 같아요. 사실 뭐 뚜렷한 계획은 없어요. 결혼식 갔다가 생각해보자 약간 요 정도까지만 계획해둔 상태? 그래서 요거 지금 붙여줬으니까 열감 내려갈 때까지만 좀 팩처럼 이렇게 해놓고 있을게요.
한 10분까지는 아니고 7분 정도 붙여줬는데 요거 이제 떼줄게요. 피부 온도는 엄청 많이 내려왔거든요. 그리고 안에 속건조도 좀 잡힌 느낌이 있어가지고 피부가 여기는 지금 엄청 차가운데 여기는 뜨끈뜨끈. 여기에도 좀 붙였어야 되네. 목이랑. <laughs> 진짜 여기는 엄청 차가워. 근데 여기 가생이, 안 붙인 가생이는 뜨거워. 그러니까 누가 그렇게 결혼식 전날에 술을 먹으래? 근데 뭐 내 결혼 아닌데 어때? <laughs> 아까보다 피부톤도 좋아진 것 같아. 근데 여긴 개 뜨거워. 여기는 차갑고. 아무튼 여러분 이거 이렇게 해주고 안 해주고가 이렇게 <laughs> 차이가 즉각적으로 나기 때문에 그 마스크팩 같은 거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패드 마스크팩처럼 써주기 너무 좋은 패드거든요. 진짜. 정말 정말 이 붙이는 패드로는 제일 제가 좋아하는 패드이기 때문에 정말 꼭 한번 여러분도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고, 이거 올리브영에서 그 이벤트 프로모션 기간 동안 제가 일부러 그 안에 기획 세트에 있던 거를 이렇게 다 들고 왔어요. 여기 지금 2장씩 들어있거든요. 본품은 당연히 <laughs> 본품을 사용하니까 본품 사면은 주고, 이거 2장씩 들어있는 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10장을, 10 동그라미를 더 주는 거예요. 근데 요새는 이렇게 막 뭐 증정 아닌 때 사면은 너무 손해보는 느낌인 거야. 그래서 이왕이면 여러분 이렇게 여행 갈 때 저처럼 들고 다니기 좋게 10장 더 줄 때 꼭 프로모션 하실 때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잇츠스킨한테는 <laughs> 조금 죄송해요. 제가 술 먹고 이렇게 시뻘개져가지고 광고 제품 소개해드려서 좀 죄송한데 덕분에 저는 아주 촉촉하고 시원한 볼 피부를 <laughs> 얻었어요. 나머지 스킨케어하고 잘 준비 좀 해볼게요. 여러분 저는 이제 자보도록 할게요. 내일 아침에 꼭 뛸 수 있는 뛰는 영상으로 만날 수 있길 바라며 <laughs> 안녕. 기분 째짐. <laughs> 여러분 안녕. 저 어떻게 8시에 딱 눈이 떠져가지고 한 30분만 호다닥 뛰고 오려고 합니다. 컨디션 매우 좋아요. 운동복 챙겨올까 말까 엄청 고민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안 뛰면 아쉬울 것 같은 거예요. 막판에 운동복을 추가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운동복은 괜찮은데 운동화를 챙겨와야 되니까 했는데 괜찮은 선택이었다. 기분 좋아. 러닝화를 한 3년 전에 신던 걸 갖고 왔거든요. 이게 진짜 가벼워가지고 조금이라도 무게를 줄이려고 얘를 갖고 왔는데, 아니 여러분 제가 최근에 산 러닝화도 너무 뭔가 제 발에 착 붙는 느낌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제가 11월에 10km 하나 등록을 해놨는데 뭔가 이 신발이 더 나으려나 싶어가지고 이번에 이걸 갖고 와봤거든요. 얼마 전에 그 새 신발 신고 뛰었는데 발바닥이 너무 아픈 거예요. 뭔가 얘가 나한테 좀 잘 안 맞나 싶어가지고 신발 신고 가볼게요. Let's go!
너를 기다리다 반지년짜리
갑자기 여름이 돼. <laughs> 갑자기 태양볕 한여름이 돼. <laughs> 그래도 시원해요. 이렇게 바람 불면 시원해. 그늘은 시원해. 이게 뉴욕이 아니면 뭔디. <laughs> 이렇게 예쁜디. 이게 뉴욕인디. 이쪽에 삼익 아파트 쪽으로 오면은 이렇게 뛸 수 있는 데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저쪽 광안리 건너편까지 잘 뛸 수 있게 돼 있기 때문에 뛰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광안리 오시면 꼭 이 코스로 뛰어보십시오.
나를 알까 두근대는 나의 마음이 내겐 너무 어려워. 네 앞에서 내 마음을 너의 손을 잡고 말하고 싶지만 네가 좋아.
날씨 너무 좋아. 여러분, 저 머리는 다 말렸고 이제 화장을 해줘야 되는데 잠을 어쨌든 오래 잔 건 아니어가지고 약간 잠 잘 못 자면은 모공 늘어지잖아요. 지금 약간 그런 상태가 있어서 아까 젤리패드로 피부 열은 되게 낮춰놨는데 메이크업이 잘 먹을지 모르겠어. 지금 막 뛰고 이래가지고 자극도 좀 받고 이런데 각질도 좀 올라오고 있고 이래가지고 요거는 이제 잇츠스킨 아까 그 젤리 패드 아니고 요거는 그 뭐지? 필링 패드거든요. 똑같은 라인인데 요거는 닥토용으로 나온 그런 패드예요. 제가 원래 닥토를 거의 안 하잖아요. 안 하는 이유가 이제 아무래도 패드로 닦아내는 거는 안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어쨌든 피부에 마찰을 주는 거여가지고 저도 막 엄청 자주 하진 않는데 얘는 원단이 되게 자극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서 그냥 이런 코랑 코 같은 데는 메이크업 하기 전에 해주거든요. 그리고 이런 볼도 살살 진짜 그냥 이렇게 살살 지나가듯이만 메이크업 전에는 이렇게 해주는 편이거든요. 이게 잇츠스킨에서 오더메이드한 원단이래요. 그러니까 시중에 있는 걸 쓴 게 아니라 이 자극을 줄이려고 직접 주문을 하신 이제 제작을 한 그런 원단인데 순면 패드들 보면 이렇게 모카시가 콕콕콕 박혀 있잖아요. 근데 이것 자체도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까 이 모카수 개수를 줄여서 주문을 이거를 이 패드 원단을 만드셨대요. 닥토를 어쨌든 하긴 하는데 자극을 최소화해서 할 수 있도록 만드신 거죠. 실제로 사용해보면은 이름은 필링 패드지만 벗겨낸다 이런 느낌보다는 정말 불필요한 각질만 살짝 잡아주는 느낌에다가 이렇게 약간 쫀쫀한 느낌도 주거든요. 물론 아까 제가 패드 붙여놓은 것도 있긴 하지만 너무 이런데 정리가 안 되는 것도 아닌데 그렇다고 자극적이지도 않은 그 딱 중간 단계를 너무 잘 맞춘 패드여가지고 저는 메이크업 해주기 전에 요런 데 위주로는 너무너무 잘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막 바로 막 와다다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각질 좀 고민되는 부위 있죠? 이런 데다가 한 1분 정도만 올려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싹 해주면은 훨씬 자극 더 줄여가지고 하실 수 있거든요. 요런데 이렇게 살짝 불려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한 1분 정도만 있다가 이렇게 그냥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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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해주면 메이크업 잘 먹고 좋습니다. 오늘 피부 상태가 안 좋긴 하지만 그래서 어떻게 최대한 한번 <laughs> 비벼볼게요. 저 옷 다 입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원피스에다가 이 벨트를 할지 말지를 고민 중에 있는데 벨트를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다. 그 스카프도 이렇게 검정색의 패턴 있는 거랑 요런 땡땡이 스타일을 갖고 왔는데 땡땡이가 더 귀여운 것 같긴 한데 이게 더 귀엽네요. 이게 더 잘 어울리네요. 룩이 뭔가 너무 진지해지지 않으면서. 아닌가? 그냥 안 한 게 제일 예쁜 것 같은데? 안 하고 벨트를 해볼까? 오, 이게 제일 낫다. 아, 너무 고민돼! 일단 이렇게 검정색 스카프는 영 아닌 것 같으니까 일단은 이렇게 해볼게요. 하고 벨트는 뭐 아니면 빼면 되니까 반지 싹 해주고 이제 체크아웃 시간은 거의 다 됐거든요. 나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저 결국 그렇게 난리 부르스를 치고 머리 묶었습니다. 이제 나가려고요. 맛있는 커피랑 간단하게 뭐 먹으러 이제 가볼게요. 짐 캐리 사진까지 등록 완료했습니다. 이제 요거는 맡기고 자유의 몸으로 돌아다닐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꼭 이용해보세요. 진짜 좋고 편해요. 또트로스 가는 중. <laughs> 안 먹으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요. 먹어야겠어. 모자, 키링, 머리끈, 스카프, 키링 다 있어요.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여러분, 여기 되게 가보고 싶었던 곳인데 인스타에서 많이 봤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자리도 있고 뭔가 지나가다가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경로를 바꿨습니다. 여기가 먼저 가야겠어요. 너무 귀엽게 강아지들 물 먹을 수 있는 이런 것도 있어요. 너무 귀엽다. 시나몬 배 아이스크림 시켰습니다. 커피는 다른 데 가서 먹으려고요. 계피랑 배랑 진짜 잘 어울리네요. 조합이 특이해가지고 시켰는데. 밖에 자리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번쯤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배랑 시나몬 조합이 너무 독특하고 맛있었어요. 그 더베이 웨이팅 돼가지고 어제 지혜님이랑 경민님 길에서 만났거든요. 너무 무거워서 싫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저는 무거운 거 싫어가지고. 근데 그냥 제 마음의 표시로 하나씩 하고 모나님 거 하나. 이 오지랖 빵 셔틀 해서 갑니다. 셔틀은 아니고 제가 샀지만 아무튼 여기 맛있으니까 꼭 맛보게 해드리고 싶어서 하나씩 샀어요. 음식 끝났고 다 보내드리고 인사하고 저도 이제 점포 가서 밥을 원래 점포 가서 먹으려고 했거든요. 결혼식 밥 안 먹고. 근데 너무 <laughs> 맛있어가지고 <laughs> 세 접시나 먹었네. 이따가 점포에서 커피 좀 먹고 빵이나 뭐 디저트 같은 거 가보고 싶었던 데 있으면 갔다가 이렇게 하고 기차가 9시 반 기차거든요. 그렇게 가면.
여러분, 여기 문구류 같은 거 파는 데인데 저장해놨던 곳인데 한번 와봤어요. 점포에 있거든요. 우와, 이런 데가 있구나. 너무 예쁘다. 여러분, 여기 퍼프 베이커리라는 데인데 여기 에그타르트 맛있다 그래가지고 와봤거든요. 가게는 요렇게 생겼어요. 가게 되게 예쁘다. 이런 스타일도 처음 보네. 저 에그타르트 사러 간 건데 에그타르트 다 나갔나 봐요. 없어. 근데 또 다른 데 후보가 있거든요. <laughs> 고메라는 곳도 추천해 주셔가지고 구독자분이 거기 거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서 가깝거든요. 근데 저기 막 개수 제한 빵에 다 써있는 거 보니까 맛집이긴 한가 봐요. 남아있는 빵들도 몇 개 이상 못 사고 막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다음에 왔을 때 도전해봐야겠다. 맛있을 것 같아. 생겼어. 카페 안에가 살짝 더워. 구독자님이 여기 진짜 맛있다고 해가지고 보니까 에그타르트 엄청 많이 굽고 계시더라고요. 쿠키로구나 여기도. 근데 저는 쿠키로 된 거보다 페스트리로 된 걸 더 좋아하긴 하거든요. 맛있어. 한 입으로 두 말.
와우.
와, 여러분 초저녁 되니까 너무 예쁘죠? 여기 학교랑 다리랑 골목이랑 있었어? 너무 예쁨. 하하하, 기분 좋아. 여러분 방금 거기 영업시간 너무 조금밖에 안 남아서 못 갔어요. 여기도 뭔가 많이 들어본 데 같은데 여기 한번 영업시간 확인해 볼게요. 제 자리는 여기입니다. 너무 귀엽죠? <laughs> 분위기 죽인다. 너무 좋다.
토너 패드로 얼굴 싹 지우고 모자 쓰고, 아까 그 욕망의 가방에서 모자를 일부러 달아두고 왔거든요. 그래서 모자 쓰고 이제 부산역으로 가려고 합니다. 지금 <laughs> 감성이 약간 그 수련회 마지막 날 캠프파이어 하는 그 감성 느낌이 <laughs> 약간 있거든요. 이렇게 살짝 또 아쉽게 있다 가면은 다음에 올 때 또 재밌게 있다 오니까 제가 다다음 주에 또 올 거예요. 근데 그때는 제가 3박 4일, 아 2박 3일 있을 거거든요. 길게? 그때 또 영상 재밌게 찍어볼게요. 택시 타고 갈까 하다가 좀 아쉬워가지고 버스 타고 가려고 지금 버스 정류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나 숙소 아까 짐캐리 맡겨놨잖아요. 찾아서 기차 타면은 시간이 딱 맞을 것 같아요. 갑자기 피로함이 몰려오네. 되게 아쉽다. 알차게 보냈는데 24시간만 있었으니까. 왜냐면 제가 어제 여기 10시 넘어서? 11시 거의 다 돼서? 아닌가? 맞아, 10시 넘어서 도착했는데 지금 8시에 가니까 제가 기차 시간 좀 땡겼거든요. 그러네. 24시간도 안 있었네. 아쉬워. 근데 뭐 곧 또 올 거니까 그때까지도 여러분들 기다려주십시오. 서울 가볼게요. 안녕.